이백사 주 연속 일 위, 송가인. 트로트 여왕의 품격과 불멸의 신화. 무더운 여름 햇살이 서울 강서구를 뜨겁게 내리쬐던 아침, 케이비에스 아레나 앞에는 이른 시각부터 끝이 보이지 않는 인파가 줄을 잇고 있었다. 땀을 닦는 손에는 작은 부채가 들려 있었고 그 부채 위에는 선명한 글씨로 단 하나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바로 송가인. 단순한 팬심을 넘은 마음속의 존경이 담긴 두 글자였다. 이백사 주 연속 스타랭킹 여성 트롯 부문 일 위라는 전례 없는 기록은 그저 숫자의 나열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색으로 노래해온 그녀의 진심과 고집, 그리고 팬들의 변치 않는 신뢰가 만든 기적이었다. 누군가는 그것을 트로트의 품격이라 말했고, 또 누군가는 시대를 울리는 목소리라 불렀다. 그러나 팬들의 마음속에 송가인은 그저 가수가 아닌 삶의 한 페이지를 함께 걸어온 벗이자 눈물 젖은 밤을 위로해준 진정한 이야기꾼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녀의 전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니, 어쩌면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른다. 지난 칠월 첫째 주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성 부문 투표 결과가 발표되자마자 팬덤 전체에 또 한 번의 환호가 터져나왔다. 송가인은 무려 오만 팔천삼백칠십구 표를 얻으며 이백사 주 연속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세웠다. 그 순간은 단지 수치상의 승리를 넘어 긴 시간 동안 이어진 노력과 진심이 대중의 마음에 얼마나 깊이 새겨졌는지를 입증하는 결정적 장면이었다. 팬들의 클릭 하나하나에는 그녀의 노래에 위로받은 날들이 담겨 있었고 투표란 숫자 뒤에는 수많은 사연과 기억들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다. 비록 김태연 사만 육천사백오십오 표, 김다현 사만 사천육백이십일 표, 강혜연 이만 오천백칠십이 표, 정서주 만 칠천칠십구 표 등 유망한 아티스트들이 그 뒤를 이었지만 송가인의 존재감은 단순한 인기 차원을 넘어서 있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어느새 하나의 장르가 되었고 무대 위에서 흘러나오는 한 소절 한 소절은 시대의 정서를 꿰뚫는 힘을 지녔다. 송가인은 전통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않았으며 동시에 그것에 갇히지도 않았다. 그녀는 과거의 감성을 고스란히 간직한 채 이를 오늘의 언어로 풀어내는 독보적인 감각으로 트로트를 다시금 젊은 세대에게 연결시켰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라 부르지 않는다. 누군가는 그녀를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라 했고 또 누군가는 트로트의 혼을 지키는 마지막 예인이라 칭했다. 그 모든 말들 속에는 하나의 공통된 진심이 있다. 송가인은 지금 이 시대가 가장 사랑하는 그리고 가장 신뢰하는 목소리라는 것. 오는 칠월 십이일 서울 강서구 케이비에스 아레나에서 펼쳐질 콘서트 퍼스트 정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자리가 아니다. 그것은 기억의 문을 여는 시간이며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전히 생생한 미스트롯 시즌 일의 찬란한 전설이 다시 살아 숨쉬는 축제다. 한 시대를 뒤흔든 탑십 멤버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때의 감동을 다시 꺼내 들려줄 예정이다. 익숙한 명곡의 멜로디가 울려 퍼질 때 관객은 다시 그 시절의 떨림을 느낄 것이고 누구도 본 적 없는 신곡 무대가 베일을 벗는 순간 우리는 트로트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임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놀라운 건 이 무대에 모이는 관객의 얼굴이 결코 한 가지가 아니라는 점이다. 백발의 할머니가 손주와 함께 자리하고 십 대 소녀들이 친구들과 흥겹게 노래를 따라 부르며 세대와 세대를 관통하는 감동의 물결이 공연장을 가득 채운다. 이것은 트로트가 단지 옛 노래가 아닌 오늘의 노래로 다시 태어났다는 증거이며 그 중심에는 변함없이 송가인이 존재한다. 이미 티켓은 두 차례 공연 모두 전석 매진. 이는 단순한 팬심의 결과가 아니라 송가인이란 이름이 가진 예술성과 신뢰, 그리고 변하지 않는 감동의 힘을 보여주는 결정적 장면이다. 이 무대는 그래서 더욱 특별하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추억과 새로운 시작이 맞닿는 그곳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음악이 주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트로트 여왕이라는 칭호는 단순한 수식어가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밤을 연습으로 지새우고 작은 무대에서도 최선을 다했던 시간들 위에 팬들의 사랑과 신뢰가 덧입혀져 완성된 결과다. 송가인은 화려한 조명과 퍼포먼스보다 진심을 담은 한 음절, 마음을 울리는 한 줄 가사로 무대를 채운다. 트렌드를 좇기보다는 전통의 울림을 지켜냈고 기술보다 감정으로 노래하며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극적인 반전이나 과한 장치 없이도 관객을 울리고 웃기며 마치 고향 마당에서 듣는 어머니의 노래처럼 포근하게 안아준다. 그래서일까? 팬들은 그녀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삶의 동반자로 여긴다. 팬클럽 어겐, 어게인의 한 팬이 말한 것처럼 가인의 노래는 저에게 위로 그 자체예요. 외로운 하루 끝에 듣는 단장의 미아리 고개는 늘 눈물을 흘리게 하죠. 그녀는 가수이자 제 삶의 일부예요. 이 고백은 단지 한 사람의 감상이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진심이다. 누군가에게 송가인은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목소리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긴 터널을 지나온 인생의 응원이 되어준다.
트로트 여왕이라는 칭호는 그래서 무게가 있다. 그것은 권위의 상징이 아니라 수많은 마음을 어루만진 시간의 무게다. 그리고 그 무게를 담담히, 그러나 단단히 짊어지고 다시 무대에 서는 그녀의 뒷모습에서 사람들은 진짜 예술인의 품격을 본다. 스타랭킹은 단순히 누가 더 인기가 있는지를 겨루는 순위표가 아니다. 그것은 팬과 스타가 함께 써 내려가는 살아있는 이야기이며 열정과 헌신이 쌓여 만들어지는 하나의 문화다. 팬들이 직접 투표에 참여하고 그 결과로 스타에게 실물 인증서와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 시스템은 참여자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를 부여한다. 특히 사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한 스타에게는 대형 옥외 광고판에 얼굴이 공개되는 영광이 주어지며 이는 단순한 노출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가치를 세상에 증명하는 상징이 된다. 이러한 기회를 앞에 두고 송가인의 팬들은 누구보다도 뜨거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들은 이미 광고 영상 제작에 돌입했으며 화면 속 단 하나의 순간도 허투루 담지 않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의견을 나눈다. 영상 속에 담길 것은 단지 가인의 모습만이 아니다. 그 안에는 팬들의 마음, 지난 몇 년간 함께 쌓아온 추억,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하겠다는 약속이 고스란히 담길 것이다. 우리는 단지 팬이 아니라 함께 길을 걷는 동반자입니다. 팬들이 남긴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그들의 진심이자 현실이다. 송가인의 노래에 울고 웃었던 순간들을 기억하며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클릭 하나에 진심을 담아 투표하고 더 많은 이들에게 그녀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움직인다. 이렇듯 스타랭킹은 더 이상 단순한 순위 시스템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목소리에 수천 명의 마음이 모여 이루는 기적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과 송가인이 함께 써내려가는 살아있는 신화의 연장선이다. 이백사 주 연속 일 위라는 경이로운 기록은 절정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서막에 불과하다. 수많은 경쟁과 변화를 뚫고도 흔들림 없이 정상을 지켜낸 그녀는 이제 트로트의 중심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상징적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지 흥겨움을 넘어 한 시대의 감정을 꿰뚫고 잊고 지냈던 마음의 결을 조용히 되살려낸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하나로 엮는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수많은 이들의 일상 속에 살아 숨쉬며 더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이 파고들 준비를 마쳤다. 그리고 바로 오늘 퍼스트 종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마주하는 무대는 그 새로운 여정의 출발점이다. 팬들은 아침부터 길게 줄을 서며 노래보다 더 따뜻한 그녀의 존재를 기다리고 있다.
무대 위 송가인은 말없이 그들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는다. 화려한 수식어도 큰 제스처도 필요 없다. 그녀는 오직 노래라는 언어 하나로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음 하나, 호흡 하나에 담긴 감정은 관객의 마음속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들고 어느새 눈가에 고인 눈물은 그녀가 왜 시대의 목소리라 불리는지를 증명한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